다이아입니다.
쾅! 빵!
야, 뭐야?
야야, 망했어! 빵!
야, 이씨.
냐옹냐, 냐옹아, 냐옹아, 냐옹아.
야, 이거 뭐야?
빵!
야.
맛있다, 냥냥.
아니, 뭘 맛있다 그래, 이놈아.
아우, 내 시.
뭐지? 그, 시 공격이 당했어. 으.
그 시각 프라이드는 여기 어디지? 어, 여기.
뽀로로! 야, 저작권 문제 나잖아.
비비. 아니 아니 저 사람 뭐지? 아니 제발요.
아, 저작권 이거.
어, 여기 뭐지?
나무님! 어, 야!
어, 어, 다이아 다이아 너가 왜 여기 있어?
에메랄드가 방귀 껴서 날라왔어.
알겠다. 나이자.
그래.
이, 어, 이, 저기.
날자. 야오.
어, 저기다 저기다.
아이, 어? 아니, 황금 강아지! 내가 방금 뭘 봤지? 뭘 본 거야? 뭐였죠?
냐옹.
뭐였지? 뭐였지? 뭐? 뭐였지? 아!
아우.
안 돼! 내 방!
아!
내 방! 내 방! 잠깐만!
야, 뺑뺑이 뺑뺑이.
나는
이번 챌린지는 뺑뺑이 챌린지. 뺑뺑이 뺑뺑뺑뺑뺑뺑뺑. 아! 아, 얼굴 났어, 얼굴 났어.
그 시각 다이아. 누구? 그 시각 다이아. 어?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아니, 야!
아!
탱탱아, 가봐! 가봐! 왜 물이 있어? 왜 물이 있냐? 왜 물이 있어?
아!
아, 엄마 아빠! 나와요! 나와요!
아! 이모! 빵!
저 고양이들은 어떡하지?
냥. 넌 누구냐냐? 아, 고양이들 어떡해? 내가 구해줘야겠다. 고양이야, 나와. 응, 응.
뭐야 이건? 넌 누구냐냐? 이 곰돌이는 누구지?
내 집에 들어오지 말냐고냐? 이놈이 빵!
야.
왜? 야옹이 삼총사!
뿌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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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직.
띠디딘띵띠디딘. 아! 야! 안 돼! 이놈!
우리 아빠를 뭐?
야옹! 야옹야옹야옹! 야옹야옹야옹! 야옹야옹!
자, 잠깐만 나는 좀 어야.
어, 어. 위!
위.
맛있다며!
뭘 맛있대?
빵빵! 비비 비비 비비
어, 잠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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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 어디?
비팡!
어, 여, 여긴 어디? 나는 누구?
그런데 다양 갑자기 이걸 맞아서 기도했다.
그,
팡! 그런데 운 좋게 후라이드는 잠깐 의식이 있었다. 어, 어 뭐야?
아, 아 마지막 하, 하자. 뽀뽀.
야, 여기 다, 야, 야, 핵폭탄 타러 우리 가자.
야, 타, 타. 해부터 타고 지가.
야! 아이, 누나!
아니, 뭐 누나 같은.
누나, 누나에게 소리야. 야, 에메랄드!
야, 우리 살려, 살려, 다 살려.
너도 타! 에메랄드, 너도 타!
난 어, 전원 탑승. 야, 어떻게 타?
나 전원 탑승, 전원 탑승, 전원 탑승, 전원 탑승,
그냥 위에, 위에, 위에 타. 아, 잠깐만. 그냥 타, 타. 그냥 난 날게. 아니, 뭔 날아.
전원 탑승, 전원 탑승, 전원 탑승.
야, 아니, 야.
전원 탑승, 전원 탑승.
야, 고양이들은 날 수 있어, 고양이들은. 아니, 고양이들은 고양이들끼리 갈 거야.
야, 우리가 운전할게.
야, 고양이들아, 가자.
야, 꽁지 챙겨, 꽁지, 꽁지. 아, 음식 챙겨.
음식. 우리, 우리 닭다리, 닭다리.
야, 음식은 반대쪽. 야, 반대쪽 공간 있다. 야, 반대쪽 공간 있어.
우리 내 닭다리. 아니, 뭔 닭다리야! 우리 거잖아.
야, 비상금도 챙겨, 비상금.
비상금.
잠깐, 잠깐, 잠깐. 이제 이거, 아, 아, 아니다.
알, 알.
어려. 야, 계란, 계란 후라이도 챙겨.
암튼
계란, 계란, 계란.
이 아빠는 아빠는 뚱뚱해서 못 가.
계란도 야, 우리 아기도 챙겨, 아기도.
그러니까 아빠는 위에 탈 거야. 가자.
야, 뼈, 요거 말할 수 있어.
팽팽이는 여기. 야, 아빠도 여기, 아빠도 여기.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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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타, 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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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식, 음식, 음식.
비행선 음식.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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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 아, 야, 야, 그러다가 부셔.
잠깐만, 계란 후라이.
자, 간다.
계란.
출발! 출발!
잠깐만. 자, 출발, 출발, 출발.
아, 됐어, 됐어. 너무 커서 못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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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출발, 출발. 위, 위.
다른 곳으로 이사하자.
자, 이사 가는 중.
자, 가자, 가자.
위,
아니. 어, 뭐야, 뭐야. 어이, 뭐야. 누가 불을 켰잖아. 아니, 불이래.
찌, 삐, 삐,
누가 방금, 방금 불이 켜져 있었는데?
삐.
왠지 방금, 어, 뭐야.
아, 글라이더, 글라이더, 글라이더.
야, 제트기다, 제트기. 아, 야, 빨리 와.
위, 위.
내 거야, 내 거야! 아니, 제트기. 아이. 야, 아니, 야, 하지 마라. 하지 마. 촬영, 촬영, 촬영. 고양이도, 고양이도.
갑자기,
아빠, 고양이. 다들 진정하고, 여기, 잠깐만, 여기 일 화 찍었던 데잖아.
야, 갑자기. 어, 일화 찍었던 데잖아.
맞아. 와, 일 화 그, 그때.
이 오랜만에 온다.
밤이 끝났습니다.
야, 야, 우리는 이제 집이 그, 아, 집이 좀 부셔져가지고 이제 우리는 역에서 비행기에서 좀 살아야 돼.
야, 우리 집 하나밖에 없어. 아무튼 프라이드 네가 카메라 잡아.
고양이는 안 보였다. 응. 그 내가 와,
나는 좀 신경, 난 알.
야야야, 가자, 가자.
나는 좀 먼저 파, 파밍해 올게. Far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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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rming.
알겠어? 띵띵. 일단 내가 상황 말해야겠다.
나 파밍해 올 거야.
자, 전 여러분 들으세요.
야, 안녕. 나 왔다냐. 모래주머니를 챙겨왔다냐.
그래, 모래주머니는 여기다가, 여기는 창고야, 이제부터.
나도 창고에 있어야 돼.
자, 자, 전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나, 나, 나 파밍할.
지금, 지금 여기 일 화 찍었던 데로 왔는데, 그, 일 화, 이 화, 그 전에 오신, 그 후에 오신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여기는 저희의 고향입니다. 이제부터 여기에 살 것인데, 이제, 아, 잠시 영상이 꺼졌으면, 이 섬에는 저희 일 화 찍었던 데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할 거면, 알겠습니다. 예! 네? 자, 갑시다.
왔어.
자, 고양이가 챙겼으면 나무, 오케이.
나무, 나무, 나무.
자, 컵, 컵.
컵, 컵.
오, 컵도 잘 챙겼어. 아, 야, 야, 후라이드, 후라이드.
<laughs>
거봐, 자, 자, 자. 아우.
어? 프라이드? 아니야.
잠깐만, 자, 여러분, 전 물 마시고 오겠습니다.
꾸직, 꾸직.
왜?
뭐야? 어, 작은 차라도 가져왔어. 핵폭탄 그 터진 곳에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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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기, 비행기, 제트기, 제트기. 자, 위, 위.
야, 우리가 잠시 다 차고, 그리고 어, 큰 돈도 가져왔어.
잠깐만, 내가 물 파밍 해놓을게.
잠깐만, 백만 원! 백만 원, 백만 원이면 살 수 있어.
야, 야, 내가 물 파밍 해놓을게. 잠깐만, 물 파밍 해놓을게.
응, 파밍해와. 어, 파밍해와.
위, 물 파밍. 물 파밍 해봐야겠다.
다들 파밍하러 갔네.
나 파밍 하러 갈게.
나는 자동차는 한번 타봐야겠다. 붕, 부, 부, 부.
네.
어, 뭐야, 이거 자동차 왜 이래? 자동차 다이안 탄 상태. 아니, 자동차 이거 왜 이래? 어, 에, 우, 아, 에, 아, 뭐지? 으악, 아, 자동차, 으, 으,
진짜 물이랑 나 내 밥을 챙겨왔다냐우.
후라이드, 후라이드 살려줘.
냐우.
아니, 나 침수차, 으, 아, 아.
나 나한테 누웠냐우.
후라이드 살려줘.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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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악.
야, 왜?
후라이드, 나 근데 차, 차가 침수차였어. 으, 으, 나, 어, 어, 물에 빠진 차였어.
침수차?
그래서 나 병원 좀 가 있을, 아니, 여기 치, 응급치료하는 곳 없어?
잡아, 잡아. 자, 응급치료, 자, 자, 응급치료.
여기 응급치료.
자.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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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급치료하고 있어, 응급치료. 자, 가자. 여기, 여기, 응급치료.
자.
너 갔다 와. 여러분, 잠시 이거 공기하는 모습 해봅시다. 공기 해볼게요. 공기, 잠깐만.
여기는 바다다냐.
아, 바다네요. 자, 이 공기 해보시죠. 자,
그게 아니야, 내 밥이야. 내 밥으로 장난치지 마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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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옹아, 밥 먹자.
냐오, 냐오, 냐오.
잘 먹는다. 에이구, 그죠? 에이, 그래도 할 수 있는 거지.
뭐지?
자, 일단 나는 그 응급치료나 해야지.
베이비 샤크.
야! 야, 안에 있다 수습! 심장 빼팡!
심장 하나 더 있음.
야! 심장! 사이드가 안에 들어가요.
심장 하나 더 있어.
심장을 다 꺼내다. 후라이드 들어가서.
암냠냠냠냠.
다 뺐다. 자, 다이아는 치료가 다 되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물을
어? 후라이드 내가 봤어. 저기 우리의 희망 나무가 나무가 나무다.
다이아! 내가 수분을 갖고 왔어, 수분.
야, 여기 거의 무인도인데 근데 여기 그 이거 무, 무 나무야 나무. 빨리 나무 가져가자.
오케이. 자, 내가, 내가 물 갖고 왔어, 물.
냥냥 냥냥냥냥냥. 오케이.
수분! 자, 여러분, 제가 수분을 갖고 왔습니다.
우리 와!